안녕하세요. 최진아다 채널의 최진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요, 사업하는 남편과 살면 좋은 점 그리고 나쁜 점에 대해서 이제 제 이야기를 좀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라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신랑이 처음부터 이렇게 사업했던 사람을 만난 게 아니고 대학교 선후배 사이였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는 저희가 뮤지컬 학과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신랑이랑 이제 2013년부터 연애를 했었는데 이제 커피숍 알바만 했었어요. 그래서 전혀 사업에 살짝 어울리지 않고, 그리고 저희 신랑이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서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사업? 그랬더니 나 남성몰 이 쇼핑몰 하려고 그랬더니, 이 의상이나 이런 차림을 보면 저희 신랑이 패션 감각도 없고, 아니 무슨 아무 전혀 어울리지 않는데 생뚱맞게 사업을 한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저희 부모님이 사우나 운영을 하셨었는데 크게 이제 운영을 하셨어요. 이제 1100평짜리를 운영했는데 잘 되면 문제가 없었는데 잘 안 됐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은 별로 만나고 싶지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사업을 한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갖고 안 했으면 좋겠었는데 저희 신랑이 막 혼자 독학을 하더라고요. 막 책을 사서 공부를 하고 막 자기가 막 해보는데, 조금 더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서 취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1년간 이제 자기가 이제 자기 나름대로 이제 구체적으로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데 멀리서 보는 저는 너무 불안한 거예요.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차렸습니다. 차렸는데 혼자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도와줘야 돼요? 여자친구인 제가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그 인터넷 쇼핑몰에 이렇게 옷 같은 거 사진을 탁 찍으면 누끼라 그래갖고 이렇게 탁 편집 이렇게 따는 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막 열심히 막 10시간씩 누끼를 따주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막 제가 사진 찍어서 막 올리고 막 했는데 너무 이제 바쁜 거예요. 막 진짜 다 해야 되니까 사업하시는 분들과 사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월화수목 금, 토, 일 정말 매일 쉬는 날 없이 바쁩니다. 거기서 이제 점점 회사가 커지면서 이제 직원을 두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만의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여행을 가고 싶어도 이 불안함 때문에 이 직원을 놓고 떠나는 걸 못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직원을 놓고 내가 어디를 간다 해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여행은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신혼여행도 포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국내 여행이라도 가야 되겠다 라는 생각에 이제 강원도를 갔었는데요. 강원도에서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포켓몬스터 이렇게 핸드폰을 슉 해갖고 탁 포켓몬스터 잡는 거 있죠. 그게 강원도에서 이렇게 잘 잡힌다 그래서 강원도를 갔는데 저희 신랑이 노트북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노트북을 왜 갖고 가? 놀러 가는데 설마 거기서까지 일하나? 이러고 있었는데 역시나 스타벅스를 가자마자 노트북을 촥 펴가지고 이 CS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CS가 뭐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댓글을 달아요. 언제 배송돼요? 왜 배송이 안 돼? 뭐 그러면 그거를 다 일일이 막 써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러고 딱 보면서 언제 끝나냐? 아, 끝나는 기미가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나 그냥 나 혼자 갔다 올게 이래가지고 저 혼자 이제 공원 돌면서 제가 휙휙 혼자 잡고, 그리고 거의 어두워질 때쯤 끝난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하자 그랬는데 제가 낮에 다 했잖아요. 그 재미가 있겠어요? 재미가 하나도 없죠. 그래가지고 아씨 그래. 그리고 이제 같이 이렇게 하고 한두 시간 하고 이제 막 밥을 먹고, 그러니까 여행 같지 않은 <laughs> 여행을 한 거예요. 근데 사업을 하는 사람을 만나다 보면 그거는 이제 제가 감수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만약에 그거 가지고 아, 왜 노는 데까지 와서 이렇게 일하는 거야 이렇게 싸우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인정해 주는 거죠. 아유, 바쁜데 안타깝다. 아유, 이렇게 하는데 고생 많네. 내가 도와줄 거 없어? 그냥 이렇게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저희 신랑은 이제 술을 막 많이 안 먹어서 괜찮은데 또 술을 또 접대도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술 접대가 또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녁 늦게 들어오고 또 일찍 나가고 이러면 이 여성분들, 같이 살고 있는 와이프분들은 아무래도 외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우울증 약을 먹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리 막 즐거워도 즐거운 것 같지 않고 항상 공허한 거예요. 근데 그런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취미가 있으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남들이 평생을 벌지 못하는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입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를 마음껏 누릴 수 있지만, 근데 내가 그걸 다 해도 이 외로움을 난 사랑받고 싶어요 라는 분들은 이거를 해소를 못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내가 사업하는 사람들과 지금 연애를 하고 있는데 결혼 준비를 하신 분들, 아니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분들은 너무 남편한테 의존을 하면요, 내가 너무 자존감도 낮아지고 우울해지고 이 재미가 없는 거지. 친구랑 놀아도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개발 또는 자기 취미가 있으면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 친언니의 시어머니는 시아버님이 이제 해외 출장을 엄청 많이 다니세요. 그러면 더 장시간 못 보죠. 그러면 더 저보다 더 외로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어머님은 이 그림을 그리신대요. 그래서 그림을 되게 잘 그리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림 좋다. 그러면서 이제 그림 또는 이제 그릇, 예쁜 그릇 해갖고 집안을 이렇게 꾸미면 되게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아, 나도 조금 뭘 해야 되는데 난 뭐 하지? 나는 무슨 뭘 취미를 해야지? 뭐 이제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영어 공부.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독학으로도 뭐 이렇게 인터넷 강의를 하면서 자기가 공부를 하고 있고, 뭐 중국어 공부도 있죠. 아니면 이제 뭐 등산을 간다던가 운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책을 본다던가 뭔가 아니면 친구들과 뭐 여행을 간다던가 뭔가 남편과 함께 한다는 거를 그냥 이제 체념하시고 그냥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나는 어떻게 해서 내가 행복하게 살지? 라는 거를 자꾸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자꾸 자존감을 높이셔야 돼요. 남편이 너무 사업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 자존감이 낮아서 집에만 계속 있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남편 오면 밥 차리고 그냥 이렇게만 있으면 또 거기다 또 애까지 키운다 생각해보세요. 또 산후 우울증까지 또 오면 우울증이 진짜 무섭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취미를 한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일을 하니까 그냥 신랑이 오든 말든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저는. 그리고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이렇게 관심을, 저는 원래 관심을 받으면 더 저는 싫어요. 저는 그래서 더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아, 그래, 사업하는 사람이 나랑은 더 잘 맞구나. <laughs> 근데 사실 불안감은 항상 저도 있지만 그래서 저도 열심히 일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내 취미를 내가 한번 계속 만들어 보자 그러면서 신랑한테 의존하지 않고 그냥 신랑이 없어도 내가 계속 외롭지 않게 할 수 있는 거를 저도 찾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취미를 한번 찾아보세요. 네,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